재훈이도. 슈.
뿅이.
<laughs>
신기한 시기.
재훈아, 재인이 어디 갔어? 재훈아, 여기 안녕해봐.
뿅이. 신기하지?
<laughs> 어. <laughs> 재훈아, 여기 찍고 있어. 안녕해봐. 여기 찍고 있는데. 재인이 안녕.
안녕.
아. <laughs> 재인이 안녕. 안녕. <laughs> 안녕. 재훈이도 안녕해줘. 여기 찍고 있는데. 안녕.
제인이 어딨어?
찍고 있어, 찍고 있어.
뿅이. 제인이 어디 있어?
재인이는 잘 모르겠는데. 올라가봐. 재인이 다시 오네. 훈아, 천천히 올라가. 차례차례. 재인아, 이거 빙글빙글 해볼까?
예.
이 빙글빙글. <laughs> 빙글빙글 타러 올라가.